안녕하세요, 마블쟁입니다. 이제는 화제의 블랙팬서 영화 시즌이 끝나고 다음 마블 영화 벌써 이렇게 다가오고 있는 인피니티 워에 대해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최근에 공개된 마지막 인피니티 스톤, 소울스톤에 대한 추측과 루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마블쟁이 지금 출발합니다. 얼마 전 공개된 새로운 마블 공식 인피니티 워 promo art에서 마지막 인피니티 스톤, 소울스톤에 관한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정확한 정보라기보다는 추측 또는 루머에 가까운데요. 이 아트에는 모든 인피니티 스톤이 나오면서 각 스톤마다 가장 연관이 있는 캐릭터 및 영화가 각 스톤 안에 실루엣으로 등장했습니다. 사진들을 자세히 보시면 스페이스 스톤은 캡틴 아메리카 일 편에서 등장했기 때문에 스티브 로저스가, 파워스톤은 가오갤 일에서 등장해서 스타로드가, 리얼리티 스톤은 토르 다크월드로 토르가, 타임스톤은 닥터 스트레인지였기 때문에 스티브 스트레인지가, 마인드스톤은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의 비전이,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소울스톤은 어떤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아이언맨이 등장했습니다. 팬들의 예상이었던 토르의 헤임달 또는 와칸다가 아니라 바로 아이언맨인데요. 이렇게 모든 스톤이 정확히 매치되는 가운데 소울스톤과 아이언맨의 관계에 대해 여러 추측과 루머가 현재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 가장 강력한 추측 두 개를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번에 새롭게 등장한 토니 스타크의 아크 리액터가 소울스톤이다 라는 추측입니다. 아이언맨 삼 편 이후 홈커밍까지 아크 리액터를 심장에 차고 있지 않던 토니 스타크가 이번 인피니티 워에서는 아크 리액터를 차고 있음을 확실히 모든 예고편에서 보여주었습니다. 처음부터 이 아크 리액터에 대한 추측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번 소울스톤의 공개로 이 아크 리액터 안에 소울스톤이 내장되어 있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두 알다시피 아크 리액터는 처음부터 토니가 만들어서 사용했던 것이기 때문에 토니가 소울스톤을 처음부터 발견하고 갑자기 아크 리액터에 장착했다라는 추측은 조금 가할 수도 있는 동시에 현재 토니의 새로운 수트는 블리딩 엣지 수트라는 것이 확실시 되었기 때문에 이 수트를 움직이는데 강력한 소울스톤을 사용했다는 말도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 이 자체가 소울스톤이라는 추측입니다. 마블쟁이는 이 추측이 오히려 더 말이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이 추측은 굉장히 큰 루머일 수도 있는 이유는 엠씨유에 처음부터 소울스톤이 존재했다는 말과 같기 때문입니다. 현재 이 루머가 떠오르는 이유는 토니의 아버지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에서도 큰 역할을 한 하워드 스타크가 큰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언맨 투에서는 토니가 새로운 아크 리액터를 개발할 때 하워드 스타크의 영상을 보는 장면을 모두 기억하시나요? 이 장면에서 하워드 스타크는 이런 말을 합니다.
What is and always will be my greatest creation is you.
자신의 아들 토니에게 토니가 자신의 최고의 창조물은 언제나 토니 스타크라고 말합니다.
The greatest mankind has seen. Plus, most of your work. Oh, I'm sorry, rather your work.
그 당시에는 자식이니까 당연히 최고의 창조물은 토니라고 하는 줄 알고 그냥 넘겼지만 지금은 이 말이 굉장히 의미심장하게 들리는데요.
As of this moment, every student has been made an equal recipient of the inaugural September Foundation. As in,
이것과 동시에 여러 팬들은 하워드 스타크와 그의 와이프가 토니를 조금 늦게 낳았다는 말도 있습니다.
Carbon polymer. Should withstand your average German bayonet, although uh, Hydra's not going to attack you with a pocket knife.
이 말이 나오는 이유는 자신의 모든 인생을 일에 바친 그가 갑자기 왜 가족이라는 것에 갑자기 관심을 두고 토니를 늦게 낳았을까?
I hear you're uh, kind of attached. Handier than you might think. I took the liberty of coming up with some options.
또 모두 알다시피 토니는 아버지 및 가족의 관심을 받지 못한 아이죠.
I love you, Dan.
그럼 과연 정말 토니는 마지막 인피니티 스톤, 소울스톤을 가진 하워드 스타크의 창조물일까요?
And I mean
이 추측이 가능성 높은 루머로 떠오르는 이유는 어벤져스 일 편에서 로키의 scepter, 즉 마인드 스톤이 토니에게 먹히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이 단순히 그냥 아크 리액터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토니 스타크 자체가 소울스톤이었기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아크 리액터에 처음부터 소울스톤이 들어있었을까요? 정말 아직은 아무도 모르는 추측과 루머일 뿐이지만 모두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것들은 아닙니다.
Before creation itself, there were six singularities
일단 현재까지는 마블이 공식적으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확실하지는 않지만 소울스톤과 아이언맨이 어떠한 연관이 있다고 생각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forged into infinity stones.
자, 마블쟁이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